우리 시편 115편 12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생각하사 복을 주시되 이스라엘 집에도 복을 주시고 아론의 집에도 복을 주시며. 아멘. 예. 지금부터 제가 설교할 때 제가 질문을 하면 그냥 무조건 복을 주시고 이렇게 말씀하시면 100% 정답이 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이 설교를 듣는 모든 분들에게 마음의 확신과 은혜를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설교 말씀을 듣는 우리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새해를 들어 장로님에게도 복을 주시고 권사님들에게도 복을 주시고 집사님들에게도 복을 주시고 권찰님들에게도 복을 주시고 성도님들에게도 복을 주시고 설교 듣는 모든 분들이 다 하나님의 복을 받는 귀한 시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예. 하나님께 대한 신앙은 또 굳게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삶에 있어서 목적이 분명히 갖는 것이 필요합니다. 감사의 시간이 되기를 늘 간구하고 소원해야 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 마음을 조절해야 되겠고 마음을 컨트롤을 잘해야 돼요. 마음을 세상에 뺏기면 다 뺏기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혹시 마음을, 혹시 삶을, 혹시 소망에 있어서 답답한 문제들이 있다고 생각하신다면 그 어떤 일도 용서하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 다 아뢰고 또 기도하고 간구하여 응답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인간은 감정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자기가 생각한 대로 행동하게 되어 있어요. 자기가 생각한 대로 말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기가 목적한 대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나쁘게 생각하면 나쁜 길로 갈 수밖에 없고 좋은 생각을 갖게 되면 좋은 방향으로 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 시간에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 대한 기대하는 마음이에요. 하나님께 대한 생각하는 마음입니다. 하나님께 대하여 소망하고 간구하는 마음인 것입니다. 이 부분을 가리켜서 세 가지로 나눈다면, 첫째, 따라 한번 해보실까요? 복을 주시는 하나님. 아멘. 예. 복이란 다른 것이 없어요. 마음이 평안하면 되고, 큰 어려움이 없이 잘 되면 되고, 가족이 화평하면 되고, 육신은 건강하면 되고, 자녀들은 속을 썩이지 않으면 되는 것입니다. 복이라고 그래서 갑자기 하늘에서 팍 떨어지는 것이 아니고 생활 속에서 평안하고 건강하고 화평하게 이루어지면 그것이 복입니다. 복을 다른 곳에 가서 찾으려고 하지는 마세요. 그러나 이런 것 생각과 삶이 계속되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인간의 생활에는 언제나 불안과 이런 여러 가지 문제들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이죠. 그리하여 사람들은 복을 갈망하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평안하기를 소망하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건강하기를 소망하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잘 되는 것을 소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세상살이가 그렇게 모든 것이 평안하기만 할까요? 모든 것이 잘 되기만 할까요? 항상 건강하기만 할까요? 아닙니다. 살다 보면 굴곡이 있는 겁니다. 잘 될 때도 있으면 안 될 때도 있어요. 건강할 때가 있으면 병들 때도 있는 것입니다. 행복할 때가 있으면 행복하지 않을 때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모든 것들을 컨트롤할 수 있는 것이 바로 마음의 평안이고 하나님께 대한 신앙과 의지, 믿음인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야곱에게 복을 주시고 라고 하는 말이 분명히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야곱에게 나타나신 것은 지켜주신다는 약속과 앞으로 잘 되는 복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첫째는 지켜주신다, 약속입니다. 보호해 주신다, 약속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출애굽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까지 불과 구름 기둥으로 지켜주신 것처럼, 보호해 주신 것처럼, 인도해 주신 것처럼 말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는 자손들에게 복을 주시겠다는 말씀입니다. 아무리 평안하다 하더라도 가정이 불편하면 그것은 복이라고 할 수 없겠죠. 가족이 화평하고 평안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그런 모습을 바로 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창세기 12장 7절에 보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신 것을 가리켜서 복을 주신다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약속을 믿는 아브라함은 베델 동편에 장막을 치고 제단을 쌓고 예배를 드리고 처음으로 여호와 하나님을 불렀습니다. 처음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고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 하나님 응답을 주세요. 하나님 우리에게 지혜를 주세요. 여호와 하나님을 불렀더라. 이때부터 이제 제단을 쌓기 시작을 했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기 시작하게 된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제단을 쌓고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사니까 9절에 보니까 점점 남방으로 옮겨갔더라. 남방으로 옮겨갔더라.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만큼 하나님께서 지경을 넓혀주셨던 것입니다. 하나님 이름을 많이 부르고 제단을 쌓으면 쌓을수록 지경이 넓혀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가까이 할수록 강한 믿음과 힘과 능력을 주시는 것입니다. 제단을 쌓을 때마다 지역이 확장이 되어갔습니다. 강건한 믿음이 되었습니다. 가정에는 화평이 되었습니다. 우물을 파다가 머물다가 물이 나오지 않으면 다시 다른 곳으로 옮겨갔습니다. 그런데 성경에서는 실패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또 다른 확장이라고 생각을 한 것입니다. 이 생각을 어떻게 갖는가에 따라서 이것이 실패도 과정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실패도 확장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실패를 경험을 통해서 성공하는 자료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실패가 아니라 확장이라고 생각하게 된 거예요. 대단한 발상입니다. 대단한 생각입니다. 바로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은 이런 생각을 갖도록 해야 됩니다. 일을 하다 안 되면 실패했다라고 하지 않고 또 다른 세계에 대한 확장이라고 생각한 겁니다. 다시 재도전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셨다라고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새로운 지역에서 제단을 쌓는다는 것은 지역을 정복하고 확장돼 나간다는 굉장한 의미가 있습니다. 잘 안 된다고 생각합니까? 돈이 잘 안 벌린다고 생각합니까? 앞이 막막하다고 생각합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중요한 것은 생각의 발상입니다. 어떤 생각을 갖는가에 따라서 그 사람이 대성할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복을 주실 수 있는 거예요. 구역제단을 쌓는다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구역제단을 쌓고 가정에서 예배를 드린다고 하는 것은 대단한 일입니다. 잡귀신을 물리치고 사탄의 역사를 물리치고 인본주의 사상을 물리치고 하나님을 모신다는 차원이 바로 이 구역 예배를 통해서 가정 예배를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또 다른 생각으로는 하나님을 모시고 산다는 그런 뜻도 있어요. 동거한다는 뜻도 있습니다. 창세기 17장 1절에서 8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99살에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셨는데 새 언약을 주셨고요. 그리고 열국의 아비가 되도록 하겠다는 약속을 주셨어요.
예. 하나님이 나타나시면 소망을 주세요. 기회를 주세요. 어떤 일을 해야 될지에 대하여 가능성을 주시는 겁니다. 악한 역사는 사람에게 찾아오면 실망하게 하고 좌절하게 하고 절망하게 만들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소망을 주셨어요. 가능성을 심어주셨어요. 새로운 발상의 생각을 갖도록 하셨어요. 꿈과 비전에 대한 소망을 주신 거예요. 시편 115편 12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우리를 생각하사 복을 주시고 이스라엘 집에도 복을 주시고 아론의 집에도 복을 주시며 라고 하였습니다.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여호와께서 우리를 생각하사. 그래서 2021년도 우리 교회에서는 그 표어를 하나님이 생각하사, 하나님이 우리를 생각하신다, 이런 표어를 정했습니다. 하나님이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한테 관심이 있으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우리를 생각하사 복을 주시고 우리를 생각하사 복을 주시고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이스라엘 집에도 복을 주시고 아론의 집에도 복을 주시며, 야, 목사님 집에도 복을 주시고 장로님 집에도 복을 주시고 권사님 집사님 댁에도 복을 주시고 성도님과 설교 듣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복을 주시고, 할렐루야. 얼마나 놀라운 역사입니까? 잠언서 10장 22절에 보니까 솔로몬이 말한 겁니다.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사람으로 하여금 부하게 하시고 근심을 겸하여 주지 아니하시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복을 주시는데 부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여기서 부하게 한다 이 말은 마음의 평안을 주신다는 겁니다. 걱정, 근심이 사라지게 한다는 것입니다. 하는 일을 통해서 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삶을 통해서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야, 걱정과 근심과 겸해 주지 않는 겁니다. 악한 영과 귀신은 주어도 근심을 주는 거예요. 뭔가 좀 잘 되는 것 같아도 하나를 뺏어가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하나를 주시면 두 개를 주십니다. 하나님의 의를 주시면, 의를 구하면 더 많은 것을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을 가까이 할 이유가 알겠죠? 기도해야 되는 필요가 왜 이렇게 되는지 알겠죠? 시편 28편 9절에 보면 주의 백성을 구원하시며 주의 산업에 복을 주시고 또 저의 목자가 되사 영원토록 드십소서. 야, 주의 백성을 구원하시고 올해는 하나님의 손에 붙잡힌 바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의 산업에 복을 주시고 여러분이 하는 일을 내 일이라고 하지 말고 하나님의 일이라고 생각하시면서 일을 하세요. 내 일이라고 하니까 짜증나고 힘들고 답답한 것뿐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신 일, 하나님이 시키신 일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기쁘고 즐거운 것입니다. 얼마나 즐겁고 행복합니까? 하나님이 시키신 일이니까. 하나님의 일을 하는 거니까 얼마나 좋고 기뻐요. 영원토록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셨어요. 시편 29편 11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시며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리로다. 세상에 많은 것을 갖춘다 하더라도 마음이 불안하면 다 놓치는 것과 같아요. 하나님을 모셔야 되는 첫째가 바로 마음의 평안인 것입니다. 마음이 평안해야 하는 일도 기쁘고 즐거운 거예요. 마음이 평안해야 삶이 행복하게 되는 겁니다. 일의 능률이 오르는 겁니다. 마음이 불편하면 아무리 노력해도 안 돼요. 그러니까 마음이 평안하고 기뻐야지 하는 일도 기쁘고 소망하는 일도 기쁘고 그렇게 되는 겁니다. 삶의 기쁨이 되는 거예요. 사무엘하 6장 11절에 보면 여호와의 궤가 가드 사람 오벳 에돔의 집에 석 달을 있었는데 그 온 집에 복을 주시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법궤가 오벳 에돔의 집에 석 달을 있었는데 하나님이 복을 주셨다고 되어 있어요. 석 달 동안 얻는 복이 뭐가 있겠습니까? 마음의 평안, 가정의 화평한 겁니다. 그냥 서로 가족끼리 따로따로 생각하고 따로따로 살고 따로따로 했는데 가정에 하나님의 법궤가 딱 모시는 순간부터 중심에 하나님 중심이 된 거예요. 하나님께 예배 중심이 된 겁니다. 말씀 중심이 된 거예요. 아버지도 하나님 중심이요, 아내도 엄마도 하나님 중심이요, 아들들도 하나님 중심이요, 그 가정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법궤 중심으로 하나님을 모시는 삶을 살았더니 하나님께서 나가도 들어가도 복이 되고 떡반죽 그릇도 복이 되고 위에 있고 아래에 있지 않고 구워주고 꾸지 않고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는 그런 복을 내려주신 거예요. 하나님을 모시고 사는 사람들은 이렇게 큰 복을 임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는 교회를 다닌다는 생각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모신다는 생각을 안 하지요. 예전에는 교회를 다닐 때는 성경을 갖고 다녔어요. 성경을 갖고 다닌다는 것은 말씀을 모시고 다닌다는 개념도 같은 생각을 가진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읽고 그리고 늘 이렇게 옆에다 끼고 교회도 다니고 가정에 가서도 하나님 말씀을 읽고 이렇게 하였습니다. 그런데 오늘날에는 교회에서 프로젝트를 쏴주니까 성경을 안 갖고 다녀요. 하나님 말씀을 모시고 다닌다는 개념이 없어져 버리고 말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을 모신다? 하나님을 모시고 산다? 이런 개념이 없어져 버리니까 사람들이 해이해지는 겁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개념을 갖고 살아보세요. 하나님을 모시고 산다는 이 각오를 갖고 한번 살아보세요. 오벳 에돔이 복을 받았던 것처럼 나가도 들어가고 떡반죽 끓여도 복을 받고 왼수도 사라지고 한 길로 왔다 일곱 길로 도망가게 하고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는데 무슨 걱정과 염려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시는데 무슨 염려 걱정이 있겠습니까? 기도하고 하나님을 모시고 살면 되는 거예요. 시편 5장 11절에 보면 여호와여 주는 의인에게 복을 주시고 방패로 함같이 은혜로 저를 호위하시리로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오늘 새로운 소원도 마음에 품고 새로운 비전도 생기는 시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두 번째는 이삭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신 이유가 있어요. 참 신기한 일이 하나 있습니다. 사람들은 복을 구하다가 귀신을 만나면 귀신을 모시고 귀신의 종들이 되는 것을 보잖아요. 귀신을 섬기면 귀신의 종이 되는 거예요. 무당, 점쟁이가 바로 그런 사람들입니다. 자기 문제들을 귀신을 의지함으로써 나타나는 현상이지요. 문제 해결을 소망하다가 돕는 사람을 만나면 그 사람을 의지하게 되지요. 그런데 교회를 다니다가 하나님을 만나면 하나님의 사람이 되고 신령한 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교회를 다닌다고 다 하나님을 만난 건 아니고 교회를 다니다가 예수님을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교회를 다니다가 성령의 은혜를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예. 제가 얼마 전에 은혜 받은 분이 있어요. 바로 그 가수 강원래 그 부인이에요. 김송희 집사님인데 그분이 많은 어려움을 당하고 결국 맨 마지막에 교회를 가서 하나님 말씀 하나를 통해서 은혜 받았다고 그래요.
하나님은 고난을 통해서 고난을 주시고 힘든 일을 통해서 어려움을 주신 거는 하나님 앞에 나오게 하는 통로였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고 하나님 앞에 무릎을 팍 꿇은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서 그래 지금 하나님의 사람이 됐어요. 사람이 뭐라고 하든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하니까 그 김성애 집사는 그 교회에서 전도꾼이 됐어요. 욕을 하든 말든 사람들이 뭐라고 하든 말든 나에게 주신 은혜를 전도하는데 몰입하게 된 거예요. 예수님을 만나면 그렇게 되는 거죠. 예수님을 만나면 사람을 보지 않고 하나님을 모시고 사는 거예요. 사업이야 잘 될 때 있고 안 될 때도 있는 것입니다. 어려울 때도 힘들 때도 있는 거예요. 인생은 어차피 굴곡이 되어 있으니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모시고 살다가 주님 앞에 가는 것이 우리에게는 최고의 복이고 최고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만나면 가장 먼저 무엇이 옵니까? 마음의 평안이 옵니다. 그리고 그 믿는 사람을 통해서 화평의 사람이 되고 화평의 가정이 되고 질서의 가정이 되는 것입니다. 불안했던 마음이 안정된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종교적 차원이 아니에요. 종교적 의식은 마음의 안정과 가정의 안녕이 전부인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만나면 무엇을 할 것인가를 알게 되는 것입니다. 확실한 소망과 가치관에 대하여 확실할 수 있는 거예요. 나라를 위해서 할 일이 생기고 가정과 자신을 위해서 무엇인가 할 일이 생기는 것입니다. 사회에 나가서 할 일이 생기는 거예요. 그 소망이 생기는 것입니다. 비전이 생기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사람은 가만히 있을 수 없어요. 하나님 사람은 머물 수 없어요. 하나님의 사람은 도전을 받게 되고 그 도전을 통해서 한 발 한 발 앞으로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모시고 사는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창세기 26장 2절과 5절에 보면 복을 주고 천하 만민이 복을 받고라는 구절이 나옵니다. 창세기 26장 24절과 25절에 보면 복을 주고 번성케 하고 단을 쌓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니 우물을 파고 물이 나왔더라. 제단을 쌓고 우물을 파니 우물이 나왔더라. 이삭은 우물을 파기 전에 반드시 전제되는 행동을 했죠. 바로 제단을 쌓는 겁니다. 아버지 따라서 똑같이 배워한 거예요. 제단을 쌓고 힘든 일이 있으면 뭐합니까? 제단을 쌓고, 답답한 일이 생기면 뭐합니까? 제단을 쌓고.
내 힘대로 안 된다고 생각할 때는 제단을 쌓고 우물을 파는 것입니다. 사업이 잘 되기를 원합니까? 제단을 쌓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거예요. 사람이 할 수 없는 일도 하나님은 하실 수 있도록 돕기 때문이죠. 제단을 쌓고 그렇게 했더니 물이 펑펑. 어떻게 한다고요? 물이 펑펑. 그래요. 올해 여러분 이렇게 되기를 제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조건은 하나님을 모시고 살아야 된다는 거, 제단을 쌓아야 된다는 게 전제로 들어갑니다. 이것을 바로 우리가 배워야 하고 체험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복받는 체험, 하나님이 함께하는 체험, 능력이 나타나시는 체험이 오늘 이 시간에도 말씀을 듣는 과정에서 여러분의 심령에 나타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욥기서 8장 6절에 보면 청결하고 정직하면 정녕 너를 돌아보시고 네 의로운 집으로 형통하게 하실 것임이니라. 다시 한번, 또 정결하고 정직하면 정녕 너를 돌아보시고 네 의로운 집으로 형통하게 하실 것임이니라. 마음에 소원하시고 사모하는 마음을 가집시다. 할렐루야. 사람은 할 수 없어도 하나님은 하실 수 있으십니다. 사람이 보았을 때는 답답해도 하나님을 바라보면 모든 문제가 해결되게 돼 있어요. 스스로 해결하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나가세요. 하나님이 도와주신다고 해주셨어요. 세 번째는 하나님의 복은 뭘까요? 아까 미리 다 말씀드렸죠. 마음의 평안이라고. 그런데 하나님의 복은 각 사람의 믿음에 따라서 임하신다는 거 아세요? 믿음에 따라서 하나님의 복이 임한다는 거예요. 믿음이 없는데 주시면 다른 데 쓰겠죠. 다른 데 활용하겠죠. 그래서 하나님은 믿음을 주시는데 첫 번째 초점을 맞춘 겁니다. 믿음이 없으면 아무것도 이룰 수가 없어요. 믿음이 있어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예요. 오벳 에돔의 집의 역사를 보니까 제사장과 상관이 없이 믿었어요. 제사장과 상관없이 하나님을 사모했고 모셨어요. 진정성 있는 삶 속에서 하나님을 모신 거죠. 진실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모신 거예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복을 주셨습니다.
믿음으로 헌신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관심과 복을 주시는 거예요. 믿음으로 살려고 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관심을 갖고 역사하세요. 사무엘하 6장 11절에 보니까 여호와 궤가 가드 사람 오벳 에돔의 집에 몇 달 동안요? 석 달 동안 있었는데 여호와께서 오벳 에돔과 그 온 집에 뭐를 주셨다고요? 복을 주셨느니라. 복을 주시니라. 할렐루야. 힘들수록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되는 거예요. 어려울수록 하나님을 가까이 하셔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조금이라도 멀리하면, 등을 돌리면 누가 손해일까요? 하나님이 손해일까요? 아닙니다. 우리가 손해예요. 우리가 손해인 거예요. 하나님은 뭐 걱정할 필요 뭐 있겠어요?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이신데. 그리고 믿음이 있고 제단을 쌓는 일을 하면 따라합니다. 구하지 않는 것도 주신다. 다시 한번 뭐라고요? 구하지 않는 것도 주신다. 우리가 구하는 것은 한계가 있어요. 필요한 건지 필요 없는 건지, 유익한 건지 유익하지 않는 건지도 우리 모르고 그냥 아무렇게나 눈에 보는 대로 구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은 교통정리해 주셔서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을 우리들에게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께 제단을 쌓고 영광을 돌린다는 것은 대단한 일이에요. 양을 키워 사는 목자, 열국의 아비가 된다는 것은 대단한 일이잖아요. 무슨 목자가 열국의 아비가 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을 가까이 했을 때 열국의 아비가 된 겁니다. 일개 노예 신분에서 국무총리가 된 거 대단한 일입니다. 이건 하나님이 도우시지 않으면 할 수 없어요. 기득권 세력은 얼마나 많겠습니까? 그리고 텃세는 얼마나 많겠어요. 근데 한낱 노예 출신이 국무총리가 된다? 말도 안 되는 소리지요. 그런데 됐습니다. 애굽에 내려가서 됐어요. 우상단지 섬기는 그 동네 내려가서 국무총리가 됐잖아요. 하나님의 도움이심이 아니고는 불가능한 겁니다. 사람이 봤을 때는 안 돼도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되는 것입니다. 사람이 봤을 때는 불가능하지만 하나님이 도우시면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내가 잘 되는 것이고 행복하게 되는 것이고 열국의 아비처럼 능력의 사람이 되는 거예요.
열왕기상 3장 13절에 보니까 내가 또 너의 구하지 아니하는 영광도 주리니 네 평생의 열왕 중에 너와 같은 자가 없을 것임이니라 하였습니다. 야, 참 이 부분에서 보면요, 예, 구하지 아니한 것까지 주신다. 솔로몬에게 하신 말씀이거든요. 그럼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어떻게 했어요? 1000번제를 하나님 앞에 드려서 하나님 마음을 시원하게 해드렸잖아요. 말로만 한 게 아니에요. 행동으로 옮긴 겁니다. 하나님은 솔로몬 왕에게 이 세상에 너 같은 자가 없도록 해주겠다. 너 같은 자가 없도록 해주겠다. 야, 이것이 이 부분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적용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람들은 자꾸 주변 사람들을 견주어 비교하면서 살아갑니다. 사람들을 보면 낙심하고 사람들을 보면 실망할 때가 많아요. 그렇게 살지 말고 하나님을 견주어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자 이 말이에요. 하나님을 바라보자 이게. 세상에 있는 명예, 인기, 부귀, 권세 모래와 같고 바람과 같습니다. 부러워하지 마세요. 역대하 1장 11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이르시되 이런 마음이 내게 있어서 부나 재물이나 존영이나 원수의 생명 멸하기를 구하지 아니하고 장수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내가 너로 치리하게 한 내 백성을 재판하기 위하여 지혜와 지식을 구하였으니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구하지 않는 것도 풍성하게 주신다고 말씀하셨어요. 야, 이런 믿음이 여러분과 저에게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